큰 소리로 울면서 이 세상에 태어나 가진 것은 없어도 비굴하지 않았다. 때론 사랑에 빠져 비틀린 적 있지만 입술 한번 깨물고 사내답게 웃었다. 긴가민가 하면서 조마조마하면서 살마 살마 하면서 부대끼며 살아온 이 세상을 믿었다. 나는 나를 믿었다. 추억 묻은 친구야, 물론 너도 믿었다. 긴가민가 하면서 조마조마하면서 살마 살마 하면서 부대끼며 살아온 이 세상을 믿었다. 후회 역시 없다. 사내답게 살다가 사내답게 갈 거다. 사내답게 갈 거다. 이제 신나는 노래 끝났나요? 죽을 뻔했어. <laughs> 지금 이제 한 대략 한 10분 정도 그쵸? 남았는데 곡이 지금 제가 남아있는 게 5개 남았나요? 그러면 후다닥 하면은 네. 그거 해가지고 신나는 곡 한 3곡 정도 더 하고 잔잔한 곡으로 분위기를 조금 정리를 하고 우리 그 초대형 가수님, 김영 가수님을 모셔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네, 네. 하나 하고 소개하고 다시 하나 하고 내려오라고? 하나만 하라고? 네. 네네. 둘 중에 하나만 하라고요?
알겠습니다. 네. 네. 그럼 준비된 곡으로 공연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악 준비됐으면 가보겠습니다. 아직 안 됐어요? <laughs> 이거, 아니, 사인을 주셨어요. 준비가 됐다 안 됐다. <laughs> 사인을 주셨어요. <laughs> 준비가 됐습니까? 아, 준비가 드디어 됐습니다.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렷 경례.
사랑하는 사람들 모두 함께 모여서 흥겹게 춤을 춥시다. 괴로운 일 슬픈 일 모두 잊어버리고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. 오고 가는 눈빛 속에 사랑이 넘치고 그대와 같이 느껴보는 행복한 기분. 지난 일은 생각을 말고 춤을 추어요. 사랑하는 연인들 서로 마주 보면서 흥겹게 춤을 춥시다. 괴로운 일 슬픈 일 모두 잊어버리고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. 오고 가는 눈빛 속에 사랑이 넘치고 그대와 같이 느껴보는 행복한 기분. 지난 일을 생각을 말고 춤을 추어요. 사랑하는 사람들 모두 함께 모여서 흥겹게 춤을 춥시다. 괴로운 일 슬픈 일 모두 잊어버리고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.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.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. 꿈으로 가득 차 설레이는 이 가슴에 사랑을 쓰려거든 연필로 쓰세요. 사랑을 쓰다가 쓰다가 틀리면 지우개로 깨끗이 지워야 하니까. 처음부터 너무 진한 잉크로 사랑을 쓴다면 지우기가 너무너무 어렵잖아요. 사랑은 연필로 쓰세요.
꿈으로 가득 찬 설레이는 이 가슴에 사랑을 쓰려거든 연필로 쓰세요. 사랑을 쓰다가 쓰다가 틀리면 지우개로 깨끗이 지워야 하니까. 처음부터 너무 진한 잉크로 사랑을 쓴다면 지우기가 너무너무 어렵잖아요. 사랑은 연필로 쓰세요. 꿈으로 가득 찬 설레이는 이 가슴에 사랑을 쓰려거든 연필로 쓰세요. 사랑을 쓰다가 쓰다가 틀리면 지우개로 깨끗이 지워야 하니까. 지우개로 깨끗이 지워야 하니까. 나의 뜨거운 마음을, 불같은 나의 마음을 다시 태울 수 없을까? 헤어지기는 정말 싫어. 이제라도 살며시 나를 두고 간다면 내 마음 너무나 아쉬워. 날마다 만나서 하는 말 모두 다 그렇고 그런 얘기, 하루 또 하루 지나면 마음이 너무 답답해. 돌아서 말없이 갈 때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. 나의 뜨거운 마음을, 불같은 나의 마음을 다시 태울 수 없을까? 헤어지기는 정말 싫어. 이제라도 살며시 나를 두고 간다면 내 마음 너무나 아쉬워. 날마다 만나서 하는 말 모두 다 그렇고 그런 얘기, 하루 또 하루 지나면 마음이 너무 답답해. 두 한숨 말없이 갈 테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.
아, 목 아파. <laughs> 아, 어떻게 저기 갑자기 이렇게 또 뒤에 이렇게 관객분들이 오셔가지고 어떻게 들으셨나요 혹시? 어? 노래 어떻게 들으셨나요?
재밌어요. 잘했어.
괜찮았어요? 아, 그래요? 원래 이렇게 좀 가운데 분은 흥이 좀 있으신 것 같은데 양쪽 분은 좀 이렇게 점잖은 스타일이시구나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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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이브. 네. 라이브. 네? 그래서 이렇게 심사위원 같은 포스가 <laughs> 풍기셨구나. 왜 이렇게 가수님들이 오늘 많이 오셔가지고 하필 나 할 때 이렇게 부담되게 진짜 왜 그러는 거야? 어? 에? 진천에. 네. 뜨락에 핀 꽃. 7080 라이브 가수님. 아, 직접 운영을 하시면서 하시는 가수님이시구나. 가수님 그 네네. 카우보이. 카우보이가 아니라 카우보이. 네, 카우보이님, 네, 진천의 뜨락에 핀 꽃 7080을 네, 운영하시는 카우보이님께서 또 진짜 카우보이 복장으로 오셨습니다. 네. 아, 말 타고 오신 건 아니시죠? <laughs> 아, 할리 데이비슨 막 기본 막 몇 천만 원 막 몇 억 하는 오토바이 아닌가요? 네, 제가 오토바이는 잘 몰라도 또 할리 데이비슨 워낙 유명한 거라서 네, 들어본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네. 아, 저 근데 그 있어요. 그 이종 소형이라고 하나? 250cc 이상 탈 수 있는 거? 그 면허를 저는 한 번에 땄습니다. 한 번에. 그게 합격률이 몇 프로 안 되고 되게 힘든 거라고. 네. 진짜 있어요. 50cc? 그것도 없어서 사실 못합니다. <laughs> 근데 그 면허는 진짜 있어요. 뻥이 아니라 이종 소형은 진짜 있습니다. 제가 강남 면허 시험장에서 땄어요. 네. 근데 오토바이 살 돈이 없어갖고 <laughs> 그래서 지금 묵혀두고 있어서 그렇지. 네. <laughs> 그러면 제가 마지막 곡으로 좀 잔잔한 곡을 한 곡 올려드리고, 그리고 초대형 가수님 고창에서 왔어요를 부르신 김영 가수님을 모셔보도록 할 텐데 올라오시면 큰 박수와 함성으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 채널에서 보고 계시는 분들도 많은 응원과 실시간 채팅으로 활발하게 활동을 좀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우선 제가 끝났다고 바로 끄는 건 아니니까 그러면 제가 내가 뭐 MC를 봐본 적도 없고 이 초대형 가수님을 내가 이렇게 마이크를 잡고 소개를 하려고 하니까 참 어떤 말로도 부족하지만 열심히 하고 저는 그냥 내려가겠습니다. 왜냐면 어차피 가수님이 올라오시면 제가 쎄 빠지게 해도 차이가 <laughs> 너무 나니까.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는 꼴이 된 거지 뭐. 그래도 마지막 곡 애원 열심히 부르고 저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차렷 경례.
나에게 남아있는 사랑을 이제는 다 줄 수밖에. 이 사람일 거라고 이 사람뿐이라고 그렇게 믿었었는데 단 한 번도 나에게 사랑을 기회를 주지를 않아. 내 앞에 누워있는 이 사람만은 안 돼. 차라리 나를 데려가. 사랑한다고 행복하다고 이렇게라도 볼 수만 있다면 안 돼요. 이번만은 나 어떻게 살라고. 마지막 마지막 사랑을 어떻게 하면 돼요. 난 뭐든지 다 할게요. 한 번만 해줘요. 고개를 저어봐도 울어봐도 변한 건 하나도 없어. 왜 하필 나에게만, 왜 하필 나에게만 이런 아픔을 주는지. 사랑한다고 행복하다고 이렇게라도 볼 수만 있다면 안 돼요. 이 돈만은 나 어떻게 살라고. 마지막 마지막 사랑을 어떻게 하면 돼요. 난 뭐든지 다 할게요. 한 번만 사랑하게 해줘요. 한 번만 사랑하게 해줘요.
숨차. 네. 저는 지금까지 전자동 공연단의 막내 노래하는 인우였고요. 네. 아, 여기 있어요? 아, 카메라 여기 있는 저. 네. 네, 제 시간은 오늘도 무사히 잘 마쳤고, 이 다음으로는 지금 초대형 가수님, 아, 자꾸 아까 <laughs> 병고 회장님이 초대형 가수님 한 거 자꾸 머리에 꽂혀가지고, 그러니까 지금 트로트 판에서 아주 이 곡의 열기가 뜨겁다고 합니다. 예. 예?
그게 없어.
아, 예. 지금 하려고 하는데 지금 신파극 하시는 분이 중간에서 자꾸. <laughs> 예. 저도 근데 이 곡을 그 사랑의 콜센터인가? 요새 그 뭐 탑세븐 출신들이 나와서 막 하는 예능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잖아요, 노래하는데. 거기서 이 곡들을 가수님들, 유명한 가수님들이 부르는 거를 많이 경험을 했거든요. 근데 이런 유명한 곡의 원곡자 분을 이렇게 실제로 만나 뵙게 되어 정말로 영광이고, 의상부터가 아씨 이런 거 입지 말걸 괜히 <laughs> 막 자꾸 올라와서 비교되네. <laughs> 괜찮죠 그래도.
최고요, 최고.
아, 저 근데 공연하면서 이런 옷을 처음 입어본 거예요. 어색한데 이겨내고 했잖아요.
안 어색해요.
한 단계 성장하기 위해서.
네, 안
<laughs> 택시기사 같아요? 버스. 흰색 장갑 끼고 노래 불렀어야 됐는데.
이왕이면 비행기 얘기예요.
아, <laughs>
비행기 조종사.
비행기?
거기까지는 몰라.
아, 네. 그래서 와, 반짝반짝. 저 의상 저런 건 어디서 사요?
맞춰요.
<laughs> 주문 제작이죠?
예.
아, 그렇죠. 만들어져 있는 걸 살 수는 없는 거죠? 아.
동남아에서 금방 왔어.
동남아에서 따끈따끈하게 반짝반짝거리네. 김이 좀 나는 것 같다. 안 그래도 어깨에서. <laughs> 가수님께서 준비가 다 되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은 노래하는 인우는 이만 물러가고 초대박 초대형 가수님을 모셔보도록 할 텐데 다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시죠? 네, 제가 가수님을 소개 올리면 큰 박수와 함성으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김영 가수님을 큰 박수와 함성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!